안녕 차카롱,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차량은요, 요거는 생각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우디의 A8 LWD long body 차량입니다. 지금 보더라도 너무나 이쁜 차량인데요. 연식 들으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디자인 지금 현역 같다고 느끼시겠지만 이천십이 년 팔월에 등록된 십이 년식 모델입니다. 보닛을 아마 지금 잡아주고 계실 텐데 컨디션 미쳤죠? 그리고 앞에 여기 그릴 한번 잡아주시면 안 돼요? 여기 크롬 그릴 컨디션이 말이 안 돼요. 해당 차량 놀라운 점이 뭔지 아세요? 가격입니다. 수입차고 에이팔이란 대형 세단의 long body다 보니까 금액대가 당연히 많이 높을 거라 생각하실 텐데요. 바로 가격이 천이백칠십이에요. 이천이백칠십도 아니고 천이백칠십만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한 라인으로 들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주행거리가 조금 있는데요. 어? 본인 봤을 때 엄청 좋았는데요? 네, 근데 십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그 말은 즉 뭐예요? 아, 진짜 관리 잘 된 차구나가 아마 이 보닛에서 늘어, 느껴졌을 것 같습니다. 왜? 모든 차량이 가장 많은 사용감은 보닛에서 비롯됩니다. 근데 보닛 컨디션만 보더라도 바로 깜짝 놀라실 정도인데요. 쭉 같이 함께 보겠지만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교환 이력이 있었거든요. 어디? 운전석 앞쪽 휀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조석 뒤쪽엔 판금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색을 한번 중점적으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위에 보닛이랑의 이 색이 가장 중요합니다. 실버 body도 이 색이 분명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있는지 없는지 보셔야겠죠. 바둑이 한번 신경 쓰이면 계속 신경 쓰입니다. 한국 타이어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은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뒤쪽으로 쭉 넘어오면 실버 body인데 관리를 진짜 잘하셨어요. 하나의 독특한 점이라면 스티커가 조금 부착이 되어 있다는 거. 근데 뭐 아예 각인이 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제거만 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뒤쪽 휠도 보이시죠? 컨디션은 지금 보시는 그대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탄 차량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그 다음에 아우디 하면 걱정하는 게 뭐죠? 누유 걱정하실 것 같은데요. 십구만 킬로미터 탔음에도 불구하고 미세 누유 하나도 없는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실내도 한번 그럼 기대를 해보도록 할 텐데 시트 보세요. 여러분들의 걱정에 어디가 가장 걱정이었을까요? 바로 이 시트 터짐이나 주름이나 핸들에 혹은 땀에 의한 이염 때문에 대한 이런 데미지 많이 걱정하실 것 같은데요. 보시는 그대로 말도 안 되는 컨디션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항상 말씀드리죠. 이 열도 한번 봐주시면요. 해당 차량은 LWD long body 차량이기도 하지만 뒤쪽에 보시면 듀얼 모니터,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뿐만 아니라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관리. 은색 누가 막 탄다고 생각하세요? 여기 보세요. 이거 저도 저희도 이제 뭐 광택집이나 이런 차량 많이 취급하지만 실버 바디에 구만 킬로 아니에요? 십구만 킬로인데 이런 컨디션이다? 그리고 고급 반반 썬팅 썼다? 관리 무조건 하시면서 타는 차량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일단 자동 세차 흔적은 거의 안 보이고요. 전동 트렁크와 더불어서 따랑! 이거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너무 귀엽죠? 저 개인적으로 이거 좋아하는데 식빵등. 이게 그냥 심미적인 효과가 아니라 첫 번째 안전. 트렁크의 밤을 열었을 때 뒤에 비상등이 들어옴에도 불구하고 불안할 수 있어요. 하지만 식빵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 누가 봐도 트렁크 열었다. 첫 번째 확인이 되고요. 두 번째, 안에가 밝아요. 해당 차량은 안전과 편의성까지 다 챙긴 차량입니다. 식빵등 저는 좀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쭉 측면으로 넘어와서 전반적으로는 깨끗한 편인데 스티커만 조금 붙어있는 편이고, 붓터치 살짝 하나 두 개 정도만 있는데 어디 봤냐면 뒷도어에 하나, 앞도어에 하나, 요렇게 요런 식으로만 각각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동 일단 매끄럽게 걸렸고요. 해당 차량은 사륜의 연비까지 다 챙겨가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어필해드리면서 앞쪽을 보시면 전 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키도 지금 멋스럽게 하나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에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컨디션도 깔끔하죠. 가이드라인, 어시스트 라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씨엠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천정도 보시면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일 열과 이 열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스크린 걷어드릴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스크린까지도. 차량 깔끔하게 관리 잘 하셨죠? 방향제 냄새, 흡연 냄새가 살짝 섞인 것 같기 때문에 환기를 한번 쫙 한번 햇볕에 한번 말리시고 사용하시는 거를 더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하지만 중요한 것보다 천이백칠십만 원에 해당 차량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 사륜의 long body에 이 열의 열선, 통풍, 전동 시트, 듀얼 모니터, 듀얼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 비엠더블유와 벤츠 한번 비교해보세요. 천이백칠십만 원에 안 됩니다. 하지만 해당 차량은 가능하고요. 외판 보셨다시피 이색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 지금 한번 선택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